안녕하십니까, 농부 놀이터입니다. 이제 봄이 완연한 봄이 된 것 같습니다. 날씨가 너무 무더울 정도로 봄이 된 것 같고요. 오늘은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밑에는 야생동물을 막기 위해서 구덩이를 파서 철망을 묻었고요. 이제 천정 전체, 천정이 아니라 전체적인 배경을 가지고 철망을 다 씌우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봄이 됐으니까 빨리 병아리 닭을 입주를 시켜야 되겠죠. 더 노력하는 농부 놀이터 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작업을 할 때는 항상 보호안경을 끼십시오. 답답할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타칼 칠 때 바람이라든지 인근에 먼지가 날 때는 아무래도 보호안경 끼고 작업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겁니다. 이쁘진 않지만.
네, 닭장 내부에 철망은 다 둘렀습니다. 그래서 외부로 들어오는 그런 야생동물들을 막기 위해서 다 둘러놨습니다. 밑에 땅 밑에 30cm 밑에까지 파서 다 묻은 거예요. 그래서 최소한 외부로 들어오는 야생동물에 대한 방어를 철저히 해봤습니다. 좀 산란동은 이렇게 짓고 위에 아파트 형식으로 층층이 계속 만들어 갈 겁니다. 이웃에 계시는 분이 댁에서 청계, 오골계, 백봉 많이 이렇게 사육을 하신대요. 그래서 그분이 직접 제가 지난번에 포도 삽목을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드리고 포도 가지를 드리고 좀 이렇게 <laughs> 묘목을 좀 드렸어요. 포도 묘목을 드렸더니 이렇게 청계를 이렇게 청색 계란을 이렇게 직접 가져다 주시네요. 너무 고맙습니다. 일일이 이렇게 포장을 이렇게 해서 깨질까봐 일일이 포장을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셨네요. <laughs> 휴지에다가. 예, 여기 청계네요. 백봉 계란도 있을 것 같고 색깔이 너무 이쁘네요. 에메랄드 색깔, 되게 청색이네요. 그죠? 그래서 청계라 그런가 봐요. 여기 좀 부화실에 계속 이렇게 부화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자리가 조금 남는 곳에다 둬야 되는데 자리가 비좁겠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한 7일 일찍 시작하는 이 계란을 따라서 요렇거든요. 이 부화가 24일이고 비좁겠는데 그래도 이렇게 다시 이렇게 부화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화기도 동영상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고 했었어요. 그래서 직접 보셔서 다시 이 병아리, 삐약이를 부화시키는 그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백봉하고 청계를 다 해볼게요. 다시 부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자가 된 기분이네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10개네요.